최고위원회를 속개합니다. 이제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은 경제입니다. 문 대통령의 외교적 활약에도 불구하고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은 악화된 경제 때문입니다. 한국은행까지도 금년과 내년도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0.2%씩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소득주도 성장에 집착하지 말고 폐기하십시오. 최저임금 문제는 너무 심각합니다. 내년도 인상분을 모두 취소해서 기업부터 살려야 합니다. 정 안 되면 인상 시기를 내년 1일로 7월 1일로 연기하십시오. 우리 당에서도 김관영 원내대표를 중심으로 이에 대한 대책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의 경제 철학을 바꿔서 경제는 시장에서, 일자리는 기업이 만든다는 것을 실천으로 보여주십시오. 장하성 실장, 김동연 부총리 등 책임자를 경질하고 일자리위원회와 일자리 수석 자리도 폐지하십시오. 청와대는 손 떼고 실용적인 시장주의자를 부총리로 삼아 경제를 맡겨주십시오.